가민수연 프스이 다녀오다 이 편 스위스 여행 클립 모음. 전체 화면 누르고 세로로 시청해주세요. 진짜 너무 추웠어요. 프랑스에서 에스비비 기차 타고 스위스로 넘어와 휴식 후 다음날 새벽 여섯 시 반 출발 융프라우 오플런 했어요. 어딜 가나 오플런 디폴트 우리의 일상. 융프라우 정상엔 여덟 시 사십 분쯤 도착했어요. 삼십 초마다 바뀌는 날씨 탓에 비록 위에 풍경은 살짝 비춰졌어요. 뒤에 줄이 길어서 후딱 찍기. 각자 동영상 촬영 후 마음에 드는 사진은 캡처하기로 했어요. 점프는 필수예요. 진짜 포즈는 하나도 모르겠고 냅다 뛰었어요. 순식간에 날씨는 나빠지고 일찍 와서 맑은 모습 봐서 그나마 다행이었어요. 밑에 마을은 맑아도 융프라우 정상 날씨는 아무도 몰라요. 그래도 올라오기 전에 웹캠 보는 재미는 있었어요. 오플러 하는 사람 거의 다 한국인. 완전 웃겼어요. 서로서로 사진도 찍어주고 구도는 믿음으로 간다. 국기가 두 개라서 이왕 올라간 거 다 찍어봤어요. 눈에 반사된 태양빛은 아주 밝기 때문에 선글라스는 무조건 필수. 융프라우 스핑크스는 아주 맑았어요. 같은 장소지만 반대편에 있는 맑은 하늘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당일치기로 융프라우와 피르스트를 다녀오기로 했고 하루 만에 두 곳을 다 가려고 하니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바로 피르스트로 이동했고 에스비비 어플로 시간표 활용했어요. 이동 시간은 물론이고 환승 내용도 볼 수 있었어요. 구글 지도보다 더 정확한 내용이에요. 융프라우 곤돌라는 넓고 아주 크지만 피르스트 곤돌라는 최대 육 인승으로 엄청 좁았어요. 덩치가 큰 형님들과 합석은 힘들 수가 있어요. 그린델발트 터미널인지 그린델발트 역인지 잘 보기. 이름이 비슷하지만 다른 역이에요. 참고로 저희는 융프라우 브이아이피 패스권 삼 일권 구매했어요. 피르스트의 액티비티는 아주 유명하지만 가민이가 겁쟁이라서 우리는 구경만 하기로 했어요. 아름다운 자연은 스위스를 보고 하는 말. 너무 예쁘지 않나요? 먹구름이 오는 와중에도 자연은 너무 아름답고 예뻤어요. 앞으로 걸을 데가 없는데 자꾸 걸으라 카네. 제가 더 킹받아요. 동영상 보는데 진짜 웃기네요. 곤돌라 타고 내려올 때는 둘이서만 타고 내려왔어요. 혼자 세상 예쁜 척은 다 하네. 선글라스는 선택이 아닌 필수, 무조건. 선글라스 덕분에 사진도 잘 나왔어요. 스위스 자연은 다시 봐도 아름다웠어요. 셀카 못 찍는 것도 고산병 증상인가요 혹시? 융프라우, 피르스트 그리고 하더쿨룸까지 하루 만에 세 곳을 다녀왔어요. 스위스 여행 뿌셨어요. 하더쿨룸도 풍경이 장난 아니더라고요. 왜 이렇게 예쁘대요? 인터라켄 시내가 한눈에 다 보여서 가슴이 뻥 뚫리는 기분이었어요. 저희는 여행하는 내내 날씨가 아주 맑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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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맑음이었어요. 역시 저희는 날씨 요정이에요.
그림 보면 풍경 같다 하고 풍경 보면 그림 같다 하고. 오월달에 가서 그런지 조금 쌀쌀해서 긴팔 입었어요. 전망 구경하고 뒤도면 바로 벤치가 보여서 휴식할 수 있어요. 앉아서 휴식하면서 풍경 눈에 담기. 정말 힐링 그 잡채예요, 잡채. 푸니쿨라 타고 올라오는데 줄이 너무 길어서 웨이팅만 거의 한 시간 했어요. 웨이팅 하는데 근처에 의자 하나도 없고 다리는 조금 아팠어요. 내려갈 때도 웨이팅만 최소 삼십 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푸니쿨라 배차 간격이 생각보다 길어가지고 조금 오래 걸려요. 푸니쿨라 타고 내려가는데 무지개 발견! 완전 럭키비키잖아! 무지개가 엄청 커서 깜짝 놀랐어요. 다른 사람들한테도 알려주면서 같이 무지개 구경했어요. 스위스 여행하는 내내 힐링 제대로 충전하네요. 빡빡! 지금 당장 또 가고 싶네요. 오늘은 스위스 이 일차, 이제 베른으로 출발! 기차 타고 가면서 풍경 구경했어요. 스위스의 수도는 어디게요? 정답은 베른입니다. 저는 스위스에서 베른이 가장 예뻤어요. 오늘도 날씨 맑음, 역시 날씨 요정. 스위스에서 살고 싶어요. 베른도 당일치기로 다녀왔고 버스 타면서 이동했어요. 버스 티켓 구매하는데 너무 어려웠어요. 여기는 장미공원입니다. 장미도 많고 벌도 많고 벌레도 많고 꽃향기 폴폴. 산책하기도 너무 좋았고 할머니 할아버지들이랑 같이 오면 갤러리에 꽃사진으로 도배. 나 꽃 좋아하네? 베른 계획이시라면 장미공원 꼭 한번 다녀와 보세요. 강아지와 함께 산책하는 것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차차, 별개로 말씀드리자면 스위스 버스비 진짜 기절할 뻔. 버스비 일 회권이 우리나라 치킨 한 마리 가격이에요. 계산할 때 조심해서 버스 타시길 바랍니다. 그래도 대중교통은 너무 소중해. 꽃향기를 맡으면 힘이 솟아요. 나 왜 저러고 있지? 장미공원에서 직진으로 걸어가면 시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이 나와요. 저는 여기서 인생사진을 건졌습니다. 진짜 영화 세트장 같아요. 너무 감동적이지 않나요? 베른 시내가 한눈에 다 보이고 강도 에메랄드빛 색깔이에요. 반짝반짝! 의외로 여기는 한국 사람 한 명도 못 봤어요. 우리가 아침 일찍 와서 그런가? 눈과 몸이 건강해지는 느낌 푸릇푸릇. 구름이 하나도 없었으면 더 예뻤을 것 같은데 이날은 구름이 좀 많았어요. 구글 viewpoint 따라갔는데 장미 정원이 훨씬 더 예뻤어요. 베른 여행하면 절대 빠질 수 없는 곰공원! 저희가 갔을 땐 곰 한 마리도 없었어요. 그림자도 못 봤어요. 베른 시내 쪽으로 걸어서 베른역까지 가는 길이에요. 빨간 트램 지나갈 때 꼭 사진 찍기. 생각보다 사진이 예쁘게 나와요. 시내 길 따라 올라가면 국기가 무수히 많이 걸려 있었어요. 국기 구경하면서 올라가면 금방 도착! 스위스 대중교통 티켓은 현장 구매 또는 에스비비 어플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저희는 현장에서 구매했고 교통 티켓 가격도 무섭지만 벌금이 더 무서워요.
스위스 패스 소지하고 계시는 분은 티켓 구매 따로 안 하셔도 됩니다. 단, 꼭 소지하여 탑승하시길 바랍니다. 베른에서 슈피츠로 기차 타고 이동했어요. 와, 슈피츠도 진짜 예뻤어요. 순서대로 가면 내리막길이라 완전 편했어요. 스위스에서 안 예쁜 곳 찾기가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슈피츠 유람선에서 슈피츠역으로 가면 오르막길이에요. 힘듦 주의. 슈피츠를 꼭 가야 하는 이유 첫 번째, 초록 파랑 자연이 보입니다. 완전 초록초록. 여기는 슈피츠 viewpoint입니다. 저희는 여기서 사진이랑 동영상 왕창 찍어왔어요. 여기는 왜 대한민국 슈피츠 광역시 아닌 거죠? 대한민국 해주세요. 매일 봐도 질리지 않을 것 같고 완전 힐링 그 잡채. 이날은 구름이 좀 가득했고 곧 비가 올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예뻤어요. 길 따라 쭉 내려오면 수영장, 미니 파크 골프, 체스장, 축구장, 뭐 잔디밭 등 다 보여요. 나도 여기서 살래. 나도 여기 지역할래. 슈피츠에서 인터라켄으로 가는 유람선을 타려고 했으나 저희는 시간이 안 맞아서 못 탔어요. 그래서 유람선 타고 튠까지 가서 거기서 기차 타고 인터라켄으로 갔어요. 시간표에 적힌 내용을 꼭꼭 꼼꼼하게 읽어보세요. 우연히 유람선을 탑승했지만 가장 기억에 남는 곳 중에 하나였어요. 날씨가 흐려도 예쁠 수가 있나요? 바람이 정말 많이 불어서 머리카락이 메두사가 됨. 주의 주의. 유람선 타면 좀 추워서 가방에 바람막이 한 개 정도는 넣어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찍어준 영상 일. 베른 장미공원. 여기는 또 가볼만한 곳이에요. 내가 찍어준 영상 이. 슈피츠 선착장이며 유람선 타기 전에 찍어줌. 스위스 삼 일차 아침부터 브리엔츠로 가는 유람선 탔어요. 비가 와서 그런지 엄청 추웠어요. 비가 와도 유람선은 다행히 운행하더라고요. 폭포 보세요, 폭포. 가까이서 폭포 보니까 진짜 신기했어요. 전날 유람선 탈 때 바람에 당해봐서 이번에는 실내로 앉았어요. 실내에 앉았는데도 엄청 추웠어요. 종점인 브리엔츠 구경하고 돌아올 때는 기차 타고 왔어요. 스위스 풍경 보고 머릿속이 완전 멍해졌어요. 스위스에서 기차도 타고 유람선도 타고 완전 뽕 뽑았어요. 죽기 전에 스위스는 한 번 더 여행 다시 오고 싶어요. 스위스 여행 중에 비 오는 날이면 이렇게 유람선과 기차를 같이 타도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여름에 와서 나도 수영하고 싶다. 나도 수영 배웠는데 사실 자유형밖에 못해요. 또 가격 생각하면 세부나 푸꾸옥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나중에 운전 잘하게 되면 렌트카 대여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 언제쯤 내 운전 실력은 늘려나? 가민이는 아직도 엑셀 밟는 것도 겁내하는 초보 운전이에요. 나는 운전 좀 잘하는 듯? 내가 찍어준 영상 네 번째. 분명 뒤에 배경이 보였는데.
내가 찍어준 다섯 번째 영상. 역시 날씨 요정이라 그런지 이날도 날씨가 엄청 맑았어요. 여행 컨디션은 날씨가 정하는 것 같아요. 이래서 사람들이 스위스 스위스 여행 가라고 하나봐요. 날씨 요정 기운 빡빡 받아가세요. 내가 찍어준 여섯 번째 영상. 곤돌라 타고 내려가는 길이에요. 풍경 보라는 말밖에 나오지 않아요. 여행 간다고 가방 하나 샀는데 완전 뽕 뽑았어요. 내가 찍어준 영상 일곱 번째. 여행은 언제나 즐겁고 날 행복하게 해. 이날 사진만 거의 삼백 장 찍었어요. 융프라우 꼭대기가 추우니까 내복 입고 기모 맨투맨 입고 후드티 입고 내려올 땐 좀 더웠어요. 융프라우 꼭대기 정말 정말 추우니까 핫팩은 필수. 스위스 여행 일정 끝. 재밌었다면 좋아요.